한국지엠 군산공장이 오늘 공식 폐쇄됐습니다. 지난 1997년 가동을 시작한 이후 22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680명에 달하는 남은 직원들의 고용과 군산공장 처리 문제 등은 아직 매듭지어지지 않았습니다. 남은 과제를 정새미 기자와 함께 짚어봅니다. 네, 정 기자, 이 폐쇄 이후에 가장 먼저 직면한 문제는 이제 직원들의 고용 대책입니다. 680명이나 남았습니다. 이 남은 직원들의 거취는 어떻게 됩니까?
네, 한국지엠은 지난달 2차 희망퇴직을 조사했습니다.
네. 네.
당시 부평공장 200명, 군산공장 30명 등 총 260명이 희망퇴직을 신청했는데요.
네.
이번 주 고용안정특별대책위원회에선 잔류인원 680명 중 200명을 전환 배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부평공장 16명, 창원공장 58명, 보령공장 10명 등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나머지 480명에 대해선 3년간 무급휴직이 적용됩니다. 이후 결원이 발생하면 순차적으로 다른 공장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말했던 이 3년간 무급휴직이다. 이 부분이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원들의 반대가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노사 합의안에 따라 올 12월까지 180만 원의 고용유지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네. 네. 네.
이후 30개월 동안은 노사가 비용을 절반씩 부담해 월 225만 원의 생계보조금이 지원되는데요. 생계보조금의 경우 비용 분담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동의가 우선돼야 합니다. 또한 전환 배치 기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인사고과와 고충 처리, 포상 등을 기준으로 내놨지만 노조는 부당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노조는 분담금 문제로 노조 간의 갈등이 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전체 인원에 대해서 전환 배치를 해주는 게 원래 우리가 요구했던 내용인데요. 200여 명만 전환 배치되고 나머지는 무급 휴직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나중에 좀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전원 이제 전환 배치를 시켜야 되는 것이지 왜 우리가 그 무급 휴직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런 식으로 반발을 하는 거죠. 돈이 아까워서 못 주겠다라는 내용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폐쇄된 군산 공장은 앞으로 어떻게 사용됩니까?
네, 아직 구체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사항은 없습니다.
네. 네.
일각에서는 전기차 생산기지가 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는데요. 이 밖에 지역 경제에 미치는 충격을 줄이기 위해 공장 조기 매각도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는 군산공장이 어떻게 처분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다르게 한국지엠 같은 경우는 내수 회복으로 좀 눈을 돌린 것 같습니다. 신차 출시 등의 새로운 전략이 나오고 있다고요.
네, 한국지엠은 그동안 부진에 빠졌던 국내 완성차 시장 회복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스파크 부분 변경 모델에 이어 다음 주에는 SUV 이쿼녹스를 국내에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구조조정 과정을 거친 한국지엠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경영 정상화에 속도를 내기 위해서 내수시장 실적 회복을 위한 신차 출시, 그리고 고객들의 신뢰를 쌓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갈 계획입니다.
네, 한국지엠의 행보 앞으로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정새미 기자였습니다.